안녕하십니까. 사회복지사 일 급의 고병갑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사회, 사회복지조사론 일 교시 이 영역의 두 번째 장 조사 연구의 요소와 과정을 진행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가 우리가 조사 연구의 요소인데, 조사 연구에 관련된 다양한 이런 그 요소들을 보면은 개념도 있고 정의도 있고 또 그러면 변수, 또 그런가 하면 좋은 검사의 조건으로서 타당도, 신뢰도, 객관도, 실용도, 또 그런가 하면 측정, 또 측정의 도구로서 척도, 이런 등등을 우리가 개념을 명확히 해야 사회과학에서 그 차후의 문제를 풀어가는데 부담이 없게 됩니다. 그래서 조사 연구의 요소에서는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될 조사 연구에서의 필요한 사항에 대해서 우리가 개념 정립을 하게 될 겁니다. 그래서 첫 번째 개념이 나와 있습니다. 개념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사물이나 어떤 현상이나 또는 어떤 사건에 대한 속성을 추상화한 것을 우리가 개념이라고 합니다. 자, 한번 여기 간략하게 한번 적어볼까요? 개념. 개념의, 어, 개념의 뭐 정의를 이렇게 본다면 어떤 사건이나 현상에 어떤 사건이나 현상의 속성을, 속성을 추상화한 것을 이렇게 개념이라고 합니다. 어떤 사건이나 사물 또는 현상의 속성을 추상한 것. 첫 번째 우리가 보시면 개념 보시면은 뭐 대상이 되는 경험세계에서의 이런 그 형용사구가 들어있는데 거기에 이 경험세계에서의 사물, 사건, 현상의 속성을 추상화시킨 표현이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또 그러면 보편적, 보편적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 공동체 구성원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런 개념이거든요. 그래서 보편적인 관념 안에서 특정 현상을, 자 여기 보면 특정 현상을, 특정 현상을 일반화, 아까 보편적 관념 속에서란 말을 또 반복해서 일반화란 말을 썼습니다. 일반화시켜 시켜 추상화한 표현, 추상적 표현으로 일반화시켜 추상적 표현으로 변환시킨 것을 변환시킨 것을 이렇게 어 바로 어 개념이라고, 컨셉이라고 이렇게 보통 요즘에 하도 영어가 보편화되다 보니까 개념이란 말보다 막 컨셉, 컨셉 이렇게 표현하는데 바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. 자, 여기에 보면은 개념의 유형으로서는 관찰이 불가능한 이런 그 추상적인 관찰이 불가능한 추상적 표현으로서 무형의 개념도 있고, 또 그런가 하면 관찰이 가능한 유형적 개념도 있고, 또 그런가 하면 이분적 개념도 있고, 아니면 연속적 개념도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유형, 개념의 유형을 이렇게 보신다면 여기는 관찰 가능한 개념도 있고, 이거 보면은 관찰을 가지고 관찰 가능한, 가능한 또 관찰 불가능한. 아, 뭐, 너무, 너무 길게 썼군요. 그냥 어떤 관찰 가능한 것을 유형의 개념과 무형의 개념. 관찰 가능한 유형의 개념과 관찰 가능한 유형의 개념과 그리고 무형의 개념으로 무형의 개념으로 이렇게 나누기도 하고, 또 그런가하면 소위 연결될 수 없는 완전히 분리된 완전히 분리된 이분법적 개념도 있고 이분법적 개념도 있고, 또 그런가 하면 연속선상에서 분리될 수 없고 연속선상으로 설명할 수 있는 연속적 개념도 있습니다. 연속적 개념도 있다. 그래서 어, 어떠한 현상이나 사물을 추상적 표현으로 전환시키고, 아니면 사회 통념상 또는 공동체 구성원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범위에서 볼 때 어, 소위 추상적 표현으로 변환시킨 것을 개념이라고 하는데, 그 개념에는 보이는 개념도 있고 보이지 않는, 볼 수 없는 개념도 있고, 또 그런가 하면 연결될 수 없는 완전히 분리된 남녀, 지역 구분, 종교 이런 것처럼 완전히 분리되는 이분법적 개념도 있고 연속적 개념도 있고 이렇게 나눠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이 개념의, 개념의 특성으로서는 개념의 특성으로 본다면 이 개념은 범위가 한, 아무리 추상적이라고 해도 추상성의 범위를 인간 통념을 벗어날 정도로 이렇게 설명할 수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. 때문에 이 개념에는 어느 정도 아무리 추상적이라 해도 어느 정도의 한정성이 있어야 된다. 한정성. 아무리